자, 2024년도 7월 2일 저녁 10시입니다. 10시. 드디어 7월 2일 오후 10시 30분에 미국 연방준비제도 FED죠. 거기 의장, 제가 꼭 파월 어르신, 파월 아찌 막 이렇게 얘기하는데 제롬 파월이라고 얘기합니다. 그게 뭐냐? 미국 연방준비제도의 의장이에요. 전 세계적으로 어떤 주가라든지 특히나 이런 우리 코인 트레이딩 하시는 분도 마찬가지겠지만 이 어르신의 <laughs> 그 발언 하나하나가 자, 그런 말을 많이 하거든요. 비트코인이 칼춤을 춘다. 예, 정신 없습니다. 정말 이렇게 말하는데도 예, 뭐 하여튼 출렁거립니다. 그래서 오늘 10시 반에 어떤 발표가 있을지 되게 궁금한데요. 오늘은 그러기 전에 현재 그 리트리 프리미엄 차트가 이제 업그레이드된 그 차트를 한번 어떤 식으로 좀 우리가 봐야 되는지 간략하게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리트리는 이제 세력들의 바로 뒤로 쫓아간다. 예, 그 시스템을 만들어낸 회사입니다. 그러면 어떤 알고리즘을 가지고 어떤 시스템을 적용시켜서 이렇게 만들어냈는가? 총 7가지입니다. 리트리에 대한 알고리즘은 첫 번째로는 전 세계에 있는 선물 시장에 매수 또는 매도의 호가창을 실시간으로 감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세력과 그 고래들의 지갑의 이동을 실시간 또 추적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죠. 세 번째는 선물 시장의 청산 라인을 또한 실시간으로 감지하고 있고요. 또 네 번째는 전 세계 선물 시장의 거래량을 또 실시간 감지하고 있어요. 다섯 번째는 세력들의 매집 또는 대량 매도의 흔적들을 또 찾아냅니다. 또 여섯 번째는 모든 코인들의 가격 추세를 감지하는 알고리즘이 매 실시간으로 작동되고 있고, 마지막 일곱 번째는 사람의 감정을 제거했습니다. 무슨 얘기인가? 사람의 감정을 제거해서 객관적인 데이터만을 수집 분석하고 요런 알고리즘을 탑재시켜서 그 차트의 시그널을 보여주면서 회원들에게 제공을 하고 있다. 7가지를 좀 먼저 알고서, 아, 이게 그래서 프리미엄 차트, 프리미엄 차트 하는 거구나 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제일 궁금하죠. 또한 제가 늘 강조하는 부분이긴 하는데, 비트코인에 대한 방향을 보고서 트레이딩을 하면 상당히 유리하다. 이렇게 해서 판단하면 되고요. 총 개수 코인, 여기는 바이낸스 상장 코인의 기준입니다. 3일 전만 해도 236개였는데 지금 2개가 상장 폐지가 됐어요. 그래서 234개. 또한 전체 코인이 아직 이 프리미엄 차트에 올라오지 않는 이유는 이제 근래에 상장했던 코인들은 이 리트리 이 시스템에 아직 데이터가 적용이 안 됐기 때문에 100%는 아직 보여주지 않는다. 그렇게 아시면 좋겠고요. 2일 스코어 차트입니다. 2일 스코어 차트를 보니까 파란색은 리트리만의 어떤 예측선이라고도 하죠. 각각 하나 요런 포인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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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인트들이 얘기 나오는데 꼭 알아두셔야 될 거는 비트코인은 0.04점이 부여되고 비트를 제외한 모든 알트코인은 0.06이 부여된다. 이틀 후죠. 이틀 후라는 말이라고 정확하게 얘기할 수는 없어요. 그게 2시간 후가 될 수도 있고 반나절이 될 수도 있고 요즘에 이틀이 안 넘기는 게 좀 다반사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틀 후에 N시간이라는 얘기를 제가 얘기 드리는 이유가 정확하게 이틀 후다, 이틀 아니다라는 못을 박지 못합니다. 이렇게 파란색 차트를 보니까 어떠세요? 지금 빨간색은 무엇이냐면 실제 지금 가격선입니다. 실제요. 지금 실시간. 근데 요 파란 선은 어떻게 보니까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 꺾이죠. 아, 다소 하락할 수 있는 게 지금 현재 데이터에서는 잡히고 있다 이 뜻이고요. 저는 요 비트코인의 3주 차트를, 3주 스코어 차트를 반드시 봅니다. 전체 3주 스코어 차트를 보면 또 꼭 알아두셔야 될 게 리트리에서 제공하는 이 시스템이 100% 적중한다. 이 세상에 그런 일은 없습니다. 그럼에도 회사에서 자신있게 얘기하는 게 70% 이상은 적중할 수 있고 그렇게 데이터가 나옵니다 라는 얘기를 해서 저 또한 어떤 누구한테도 얘기할 때 한 70% 정도로 감안해서 보조 차트이기 때문에 보조지표 차트 요거를 한번 참고하셔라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지금 보면 3주 차트를 제가 봐도요. 여기 날짜가 나오죠. 맨 왼쪽에 있는 게 6월 9일이고 오늘이 7월 2일인데 이걸 어떻게 보냐면 요 파란색이 예측 차트라고 해서 이게 오늘의 날짜에 있는 7월 2일에 대한 예측 차트가 아니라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요 제목은 말 그대로 3주잖아요. 3주. 그러면 이렇게 예측되는 건요, 이미 저렇게 3주 전에 요게 3주 정도 후쯤에 발생될 일이라는 거죠. 그러면 요게 실제 가격이면 제가 보는 방법은 쭉 옆으로 돌려서 여기 지금 리트리에서 말을 하고 있는 게 6만 달러와 5만 5천 달러 요 사이에 한 5만 8천, 뭐 5만 7천 요 정도 되겠죠. 그럼 이게 실제 가격이고 이 실제 가격이 나와 있는 게 아직 여기에 최저점으로 가리킨 곳에 요 가격이 내려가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해석하느냐? 지금 가격은 한 62,000에서 63,000 언저리에서 이렇게 지금 횡보죠. 어제 오늘 약간 소폭 올라갔다 해서 박스권 횡보를 하고 있는데 이 가격이 시간이 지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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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저점을 터치한 이후에 그 뒤부터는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올라가서 꼭 여기 가격을 얘기하지 않습니다. 저는 그런 흐름이나 방향 정도로 한번 보셔라 라고 할 정도로 참고사항이지, 딱 여기 뭐 7만 불, 여기 뭐 6만 5천 불, 6만 불 이렇게 보지 마시라는 거예요. 하지만 저는 지금 6만 3천에서 소폭 뭐 6만 2,500 왔다리 갔다리 하고 있습니다. 현재 2023년도 7월 2일 오후 10시 10분을 좀 가리키고 있거든요. 근데 시간이 이 시간 이후부터 지나면서 이렇게 서서히 서서히 또는 급격히 뭐 그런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저는 6만 달러 밑으로는 무조건, 무조건이라는 표현도 좀 위험한가요? 어쨌든 내려간 이후에 그 뒤부터는 계속해서 모르고 또 내리는 게 있어도 어쨌든 올라가는 흐름은 우상향 쪽으로 쭉 흘러서 가겠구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게 보고요. 자, 이렇게 프리미엄 차트를 한번 이렇게 눌러보면요. 여러분들이 이번 이제 업그레이드된 이제 프리미엄 차트를 한번 보실 텐데, 요거 1번부터 요렇게 all까지 요렇게 누르게 돼 있잖아요. 근데 그 사이에 혹시 요렇게 고야라인 옆에 이렇게 물음표 보이세요? 물음표? 요거 보이죠? 그리고 마우스를 갖다 대면 고야라인이 뭔가 해서 물음표를 대면 1시간 봉을 기반으로 하는 지지선과 저항선 딱 이렇게 정의를 내려줍니다. 자, 3MA 이렇게 딱 갖다 대볼게요. 7선, 20선, 60시간 이동 평균선. 자, BB 옆에 물음표 갔더니 아, 볼린저 밴드라고 하는 거구나. 요 트렌드도 이게 뭐지? 뭐지? 누르면 됐더니 약 4일간의 추세를 파악해서 며칠이요? 약 4일간의 추세를 파악해서 상승 하락 횡보를 화면으로 표시해주는 기능. 이 추세 이탈 시 강한 방향성이 나올 수 있음. 요거 되게 중요한 얘기예요. 이 추세 이탈 시 강한 방향성이 나올 수 있습니다. 이건 정말 제가 사용하고 있는데 별표예요, 별표. 이 추세 이탈 시 강한 방향성이 나올 수 있음. 제가 이따 뒤에다 설명해 드릴게요. 5번 기능 S하고 R이 뭐예요? 라고 물음표를 갔더니 아, 매수 매도 가격 가이드라인이다. 쉽게 해서 지지와 저항선을 알려주는 거고요. 6번의 DU가 뭘까? 고야 RSI 및 RSI가 여기 부분이에요. 이 부분. RSI 및 캔들이 요거죠. 1시간 봉 되는 요렇게 생긴 모양. 캔들 시그널의 동일한 방향 시그널만 표시. 그럼 6번 기능을 요렇게 눌러보면요. 잠깐, 요 부분은 아직 안 보네요. 하여튼 넘어갈게요. 요 HEIKIN, 뭐 누구는 뭐 하이네켄 맥주 이름 아니냐 그랬는데, 아우 좀 그런 말 하지 마세요. <laughs> 하이켄아시라고 갖다 대볼게요. 하이켄아시 캔들, 이건 뭐냐면 전반적으로 이렇게 캔들이 들쑥날쑥 하는데 한 번에 눌러주면 그 방향 추세가 한눈에 보여진다는 거죠. 자, 다시 한번 보면 1번의 고야 라인은 푸색선이에요. 그래서 핑크 라인이다, 핑크선이다 할 수 있는데 이 부분을 잘 한번 보면 캔들이 밑에 있을 땐 고야 라인이 저항선이 되고요. 요 캔들이 위에서 놀고 있으면 이게 지지선이 된다. 그러니까 저항과 지지선의 어떤 기준선, 그리고 이 리트리만의 시스템 중에서 이 모든 거는 이 고야 라인에 가지고 기준점을 두고서 지표를 보기 시작합니다. 자, 두 번째 3MA를 누르면 요 흰색이 이제 7선이라 그래요. 7선. 그러니까 7시간 선이거든요. 그리고 요 노란색이 20선이란 말을 하고요. 그리고 붉은색이 60선이다. 이제 그렇게 얘기해서 60시간에 관련돼서 평균으로 낸 이동 평균선이다 라는 그 뜻이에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또 참고를 하고, 볼린저 밴드는 딱 누르면 이렇게 뭔가 보라색도 있고, 밑에 연두색도 있고, 잠깐 복잡하다. 하나씩 키면서 보여드릴게요. 어때요? 이렇게 딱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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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서 활용할 수 있고, 이번에 업그레이드 된 것 중에 제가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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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하는 거죠. 요 4번 기능이에요. 트렌드. 트렌드가 뭐예요? 흐름, 추세, 방향이잖아요. 자, 현재 비트코인을 보면 이렇게 흰색 위도 있고 중간에 노란 선도 있고 또 밑에도, 그리고 제가 이 말한 대로 요 캔들이 하나가 1시간이래요. 그래서 제가 아주 우직하게 이 캔들을 하나씩 세봤어요. 1시간, 2시간, 4시간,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아예 안 셀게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끝지점까지 요거를 댔더니 총 100개의 캔들, 소위 말해서 100시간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딱 됐더니 약 4일간의 추세를 했잖아요. 아, <laughs> 그렇구나. 하루면 24시간, 이틀이면 48시간, 3일이면 72시간, 4일이면 96시간. 거기에 조금 4시간 부족한, 그러니까 약 4일간이니까 이건 정확히 한 96시간 정도의 추세를 보여주겠죠. 만약에 여기는 캔들이 하나가 생기면 여기 뒤에는 하나가 캔들이 사라지면서 이 추세가 그대로 유지가 되고 또 시간 지나면 바뀌기도 하고 이렇게 보이는 겁니다. 자, 그럼 다른 거 말고 요 4번 좀 얘기할게요. 이 4번 중에 제가 추세 이탈 시 강한 방향성이 나올 수 있음이라고 하는 말이 뭐냐면, 이 추세가 지금은 이제 전체로 봤을 때는 상승 추세였죠. 왜냐, 요렇게 쭉 떨어져서 5월 25일 새벽 5시에 58,000달러까지 갔죠. 요렇게 갖다 대면 오른쪽에 요렇게 가격이 보여요. 이렇게 보이시나요? 여기 6월 25일 날 기준으로 전체적으로 이렇게 좀 오르다가 또 조금 내려와서 또 오르다가 요렇게 푹 꺼졌다가 이제 완전 하락장 아닐까라고 싶었는데 다시 하나씩 하나씩 올라가서 이렇게 보인다는 거죠. 그러면 전체로 이 추세도 보면 만약에 우리가 여기 L과 L2에서 우리가 시그널이 나오면 대부분 어떻게 배웠죠? 여기에서 내가 매수를 하면 올라갈 확률이 있구나.
여기죠. 이 부분. 이때 시그널 오후 4시면요. 반드시 요런 시그널이 요런 게 흔치 않거든요. L이 뜨고 RSI candle이 L, L2, LB 일직선으로 딱 뭔가 나오면 저는 저희 회원들에게 얘기합니다. 그냥 묻지도 따지 말고 일단 사. <laughs> 뭐 사람 말은 원래 잘 안 해요. 그 리딩방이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팀은 저희 회원들에게는 이 시그널을 되게 실시간으로 뜨면 공유를 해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편해요. 이걸 보고 딱 보시면 사면 아까 요 고야 라인이 뭐가 된댔죠? 요렇게 고야 라인 위로 올라타면 이게 지지선이 돼요. 지지선이 돼서 한 템포 올라가면 한 번 올라가나도 지지를 받고 올라가다가 또 한 번 올라가고 지지받고 또 한 번 올라가고. 그래서 어떤 얘기하냐, 손쉬운 방법은요, L2였을 때 고야 라인을 위에 올라타고 시간을 둬서 조금 인내심을 갖고 가져가라고 하면서 이런 얘기합니다. L2 즉 롱의 약자, 롱의 시그널, 오른다의 시그널인데 이 L2에서 샀으면 가만히 좀 있어 보란 얘기를 해요. 언제까지? 이 L2를 꺾는, 소위 말해서 반대편에 대한 시그널이 나올 때까지 기다려 보세요 라고 얘기해요. 그럼 이거죠. L2에 사서 어느 정도 계속 기다려서 이 시간대도 안 나왔죠. 이 시간대도 안 나왔죠. 이 시간대도 안 나왔죠. 이 시간대도 안 나왔죠. 나중에 갔는데 요때 S2 시그널의 S1일, 즉 L과 반대인, 그럼 다르게 얘기하면 초록색의 반대인 노란색, 이렇게 생각해도 돼요. 이럴 때 팔아요. 그럼 뭐가 돼요? 익절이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사용하시다가 요렇게 고야라인이 요렇게 내려오다 보니까 약간 평평하고 평지 같죠? 그리고 요 캔들이 꼬마 같죠? 작죠? 네, 이거는 횡보예요. 횡보. 횡보 때는 요렇게 나오는 시그널 L2나 요렇게 나오는 S3 시그널, 아무리 이런 게 떠도 요걸 다른 말로 하면 바보 시그널이다 라고 얘기해요. 어떤 얘기냐면 횡보 때는 L2가 떠도 막 오르지 않아요. 그리고 횡보 때는요 S3가 뜨더라도 막 떨어지지 않아요. 그래서 요거를 제가 한 뭉탱이로 묶어서 바보 시그널이다 라고 하는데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시그널대로 만약에 나오면 한번 이렇게 롱으로 한번 들어가시고 S7은 숏으로 들어가세요 라는 얘기를 해요. 지금 방금 제가 말한 건 선물에 관련된 경우입니다. 선물, 향후에 제가 선물, 현물도 좀 정확하게 정리를 해드릴게요. 자, 그런데 제일 중요한 건 지금 요거잖아요. 시그널이 다 끝나고 나서 이렇게 지나고 나서는 다 얘기할 수 있는데 제가 얘기하는 거 요거를 이렇게 좀 가렸다 칠게요. 자, 이런 상황이면 어때요?
아직 시그널이 안 떴는데 요 전 시그널이 뭐냐면 아직은 S1이라는 거예요. 잘 보세요. 뭐라고? S1이에요. S1이라고 할 때 여러분들이 무슨 생각을 하냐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여기에서 오를까? 여기에서 살까? 뭐 3MA도 누르고 뭐 볼린저 밴드 누르고 하이케나시 눌렀을 때 이렇게 해서 상승이 아닐까? 막 얘기하는데 여기에서 했을 때 요령은 뭐냐면요. 아직 S1의 시그널이 존재하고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아, 하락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 생각을 갖고 계셔야 돼요. 왜냐면 초보가 됐던 또는 뭐 조금 선물이나 이런 거래를 많이 했던 분들도 이 리트리 프리미엄 차트의 가장 큰 값어치가 뭐냐면 하락할 시그널을 잡아준다는 게 저는 가장 큰 메리트라고 생각해요. 잘 생각해 보세요. 저는 지금까지 수많은 뭐 유튜브 뭐 공부도 해봤고 정말 난다긴단 고수분들 만나서 뭐 이렇게 얘기도 들어봤는데 결정적인 게 있어요. 그분은 정확하게 하락한다는 것을 여러 가지 뭐 지표 뭐 다 갖다 붙이고 뭐 ABC 파동부터 시작해서 뭘 뭘 얘기하는데 결정적으로 지금 이 프리미엄 차트는 한눈에 보이잖아요. 언제쯤 되면 어느 지점에서 떨어진다. 이게 빅데이터예요. 이게 이 회사만의 이 시그널의 가장 위대한 점이 하나가 뭐냐면 저는 이 L2도 중요한데 이런 부분이요. 언제 어느 시점에 그 시그널이 뜨면 떨어진다라는 거예요. 이게 너무 신기한 거예요. 그리고 그로 인해서 이 프리미엄 차트를 잘만 이용을 하신 분들은 또 욕심을 부리지 않는 분들은 반드시 다 수익이 좀 나고 있는 상황이라 이겁니다. 자, 그러니 저는 여기에서 섣불리 오를까요? 또는 떨어질까요?를 생각하지 마시고 뭐를 생각해라? 아직 여기 왼쪽에 S1이 존재하고 있으니 100%로 친다면 1%는 여기 캔들이 또 여기 고야라인에 지금 딱 정지돼 있죠? 51%, 소위 말해서 50에서 51% 한쪽으로 기울었죠. 조금이라도 저는 떨어질 수 있겠다라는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트레이딩을 할 때 이 고야라인 약간 좀 떨어지고 두 번째 이런 3MA를 사실 이때 잘 안 봐요. 여기에서 정말 떨어지고 또 다른 시그널, 소위 말해서 S1이 나오고 좀 떨어졌을 때 SB라든지 뭐 좀 더 확정 시그널이 나오는 그 상황이었을 때 그때 진입해도 늦지 않다라는 거예요. 이 말을 왜 말씀드리냐면 트레이딩은 매일매일 해서 잘 되는 것도 아니고요. 늘 얘기하지만 그 타이밍이라는 게 있어요. 잠시 기다렸다가 그 타이밍, 근데 그 타이밍이 언제냐면 아주 쉽게도 이 리트리 프리미엄 차트가 이 시그널이 나올 때만 잘 잡아서 그때 해도 늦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럼 나머지 시간에 뭐 하냐? 따로 공부하요. 또 휴식을 취하시고요. 잠 좀 많이 주무시고요. 그리고 가족과 함께 시간도 좀 보내시고요. 하여튼 내가 그동안 좀 해보고 싶었던 것들은 시그널이 나오기 전에 있는 이런 구간에 있을 때는 그냥 그렇게 하시면 돼요.
제가 이 프리미엄 차트를 활용하면서 100%란 말은 얘기는 안 해요. 왜 100%는 아니거든요. 그런데 10번 정도 했을 때 두 번이나 세 번 정도는 이 시그널대로 맞아요. 맞는데 제 욕심이 들어가거나 잘못 판단했을 때 손해볼 수는 있어요. 확실히 있어요. 왜냐, 이 모든 것들은 세력이 움직이는 바로 그 뒤를 그대로 쫓아가는 시스템이거든요. 그러니까 세력이 자기가 어떻게 움직이냐에 따라서 이 시그널이 나와도 대응을 잘 못하면 그때 손해를 볼 수 있다, 이 얘기입니다. 자, 제가 이 비트코인에 대해서 조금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뭐냐면, 이 비트를 제외한 다른 코인들 좋은 거 많잖아요. 뭐 메이저 코인급들도 있고, 그리고 요즘에 뭐 신생 뭐 AI 코인 계열, 특히나 이제 가장 핫한 게 RWA 코인이거든요. 이 모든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코인들의 70에서 80%는 비트코인이 움직이는 방향에 따라서 움직이기 때문에 트레이딩을 나는 잘해보겠다라고 싶은 분들은 또는 정말 계속 하실 분들은 비트코인 하나만 가지고서도 트레이딩을 임하시면 실력이 많이 늘지 않나, 이 얘기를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요 부분들 한번 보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프리미엄 차트를 조금 확인을 한 이후에 나중에 이 보조지표, 즉 프리미엄 차트 이용하시는 분은 제가 꼭 강조하고 싶은 게, 여기 왼쪽 오른쪽 위에 보면 이슈 캘린더 이렇게 눌러보잖아요. 이슈 어때요? 오늘 화요일이죠. 화요일 날 오전 8시에 뭐 발표 요 보세요. 오후 10시 반에 미국 연방준비 끊겼죠. 그러면 요럴 때 이렇게 올라와서 오른쪽에 줄을 한번 눌러보시면 이 한 주에 오전에서 9시 여기 스크롤 내려볼게요. 아, 그럼 여기 오후 때 요렇게 됐고 11시에 뭐가 됐고, 자, 1을 한번 눌러보면요. 이렇게 시간마다 다 이렇게 칼같이 깨알같이 나와요. 오전 8시 좀 내려보면, 아, 8 5장이 10시 반에서 조금 있으면 하네요. 지금 10시 23분인데, 그리고 오후 11시 반까지 미국 연방준비제도 의장 파월 연설이다. 그리고 11시에서 12시는 미국 노동부 뭐 JOLT 구인구직 이직 보고서다. 이렇게 일정표가 있어요. 이거는 코인 트레이딩, 즉 거래를 하신 분들한테 이런 어떤 일정이나 이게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그대로 한눈에 다 보여줄 수 있게끔 이슈 캘린더를 잘 보세요. 그럼 내일은 어떤 게 이슈가 있는지 이렇게 뭐 보이죠. 목요일 날은 뭐가 있고 이렇게. 자, 그래서 7월달 한 달 동안에 좀 중요하다 싶은 것들 요 한눈에 다 볼 수 있기 때문에 너무 너무너무 편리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스코어 차트 중에서 쭉 내려와서 보시면 이 AI 브리프를 저도 이 브리핑을 제가 좀 이용을 좀 잘 하고 있거든요. 그럼 7월 2일 날 이렇게, 그리고 뭐 PM 눌러서 하나를 눌러 볼게요.
그러면 여기 위에는 요거 보이세요? 얘를 딱딱 눌러 볼게요.
뉴스 암호화폐 매도 압력 완화 회복 랠리 시작될 수도. 코인 텔레그래프 암호화폐 시장은 스테이블코인 유출이 감소함에 따라 매도 압력에 대한 회복력을 보여주고 있으며 잠재적인 회복 랠리를 암시.
자, 이거는 말 그대로 AI 목소리입니다. 그냥 로보트 목소리인데, 로보트? <laughs> AI 목소리인데 이걸 그냥 틀어서 라디오 듣듯이 꼭 좀 한번 보시고요. 여기 뉴스란 부분도 이렇게 한번 클릭을 하면 다 읽어주고요.
뉴스 암호화폐 매도 압력.
그리고 여기 암호화폐 요 제목을 눌러보면 이 뉴스에 관련된 게 이렇게 한눈에 볼 수 있죠. 이렇게 한번 누르면 또 마우스에서 아, 이런 거구나. 그리고 이걸 잘 내가 정신 없어요. 그럼 요 제목만 트럼프 효과 나올까? 비트코인 이틀 연속 8,800만원대. 그리고 암호화폐 업계 SEC와 갈등 속 바이든과 트럼프 영향력 행사. 7월은 코인너들, 즉 우리 같은 사람들의 잔인한 달 하반기 관전 포인트는 이렇게 눌러보고 뭐 기사 이렇게 얘기해서 보시고 쭉 필요한 것들 스코어 빌딩 시세지. 그런데 요거요, 프리미엄 차트 요거 꼭 좀 많이 활용해 보세요. 얘를 요렇게 활용해 보면 지금 볼게요. DYM 시그널 L3 RSI L 포착 1.48 고야라인 돌파 상승 가능성 있음. 그러면 1.480 1.48028. 그러면 저는 DYM을 한번 봅니다. DYM 보이죠? 요것도 변동 시간이 바로 됐네요. 9시 50분 따끈따끈하네요. 얘는 올랐을 겁니다. 그것도 어떻게 해요? 단기적으로 팍 치고 올라갔을 확률이 높습니다. 네. 자, 여기 보세요. 아이고, L과 L3까지 떴네. 그러면 꽤 많이 오르겠네요. 잠깐 얘를 눌러볼게요. 어때요? 지금이 시간이 10시 반인데 얘는 시그널이 9시에 밑에 L이, RSI L이 떴고요. L3가 떠서 쭉쭉쭉 올라서 어떻게 됐습니까? 예. 이건 뭐 1% 차원이 아니죠. 요런 부분들. 그러면 이걸 가지고 아이 놓쳤네가 아니라 이런 기회는 앞으로 이 프리미엄 차트를 사용하시면 계속해서 기회가 나온다는 겁니다. 근데 뭐를 확인해 보고 싶냐? 아까 여기 AI 브리핑에서 그랬잖아요. 시그널에서 신호 포착 1.48028 고야라인 돌파 상승 가능성이 있음. 그러면 1.48028. 자, 여기서 1.48028, 028 뭔가 여기 언저리에서 얘는 이 얘기를 한 거죠. 그리고 1.44144 이하 하락 시 손절 권장. 이거를 제가 이제 봐서 그러지 만약 그 전에 봤었더라면 이 신호를 보고서 매수 쪽을 선택을 해서 갔었으면 꽤 괜찮았겠죠. 이런 부분들 한번 이용해 보시라는 겁니다. 우선 오늘은 딱 여기까지 하고요. 계속해서 제가 기능적인 부분 그리고 요거 변동점수에서 확정 시그널, 사실은 이게 그냥 물고기 잡는 거예요. 이 확정 시그널 하나를 누르면 내림차순 오름차순처럼 해서 가장 따끈따끈한 이런 거 L2L에 이제 한 2시간 정도 된 거죠. 요 1시간 뒤에 AEVO 뭐 요런 거, API3 요런 것들 있잖아요. 요런 거는 들어가면 무조건 다 돈이에요. 한번 볼게요. L2 요거 그냥 들어가서 보면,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좀 내가 트레이딩 할 때 하나씩 보시고 그 타이밍에 맞춰서 내가 들어가서 그냥 딱 1%만 먹고 나와도 예, 그냥 승률은 그냥 이런 말이 좀 그렇지만 1%는 그냥 진짜 껌이다. 예, 그게 형성이 됩니다. 어때요? 이런 것들이요. 이렇게 이런 것들 또 나가서 이런 것들 보시고요. 또 현재 변동 시그널 한번 보시면 이것도 좀 중요해요. 현재 요거요. 요거 10시네요. 볼게요. CKB죠. 지금 현재가 10시 28분인데 10시 1분에 지금 나왔기 때문에 얘는 상당히 따끈따끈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조금 이 프리미엄 차트를 그냥 심심풀이 땅콩 오징어 먹듯이 하다가 저 마우스만 그냥 사부작 사부작 내려다 이런 시그널만 보이면 이때 들어가서 L과 L3 볼게요. L과 L3급. 아이고, 어떻습니까? 예, L이 나왔었고 어때? L3가 나왔고요. 지금 현재 진행 상황이죠. 이런 부분들, 이런 것들 두고 들어가면 뭐 운 터지면 뭐 난리 나는 거고요. 이걸 갔다가 좀 떨어지고 있지만 이런 부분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시그널만 잡아서 초보이신 분들, 뭐 저도 뭐 초보긴 하지만 그냥 1% 2% 먹고 그냥 계속 이기는 게임만 간다면 결국은 그 논리가 성립되죠. 시드만 만들어지기 시작하면 아, 이건 정말 대박 사업이다, 대박이다 라는 게 절로 생각이 들 겁니다.